자, 안녕하세요. 매번 매주마다 다가오는 월요 뽑기 시간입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똥손을 증명하는 소식돼지의 똥손 뽑기. 자, 이번 주는 탈 것 뽑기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 만 이천 루비 바로 다이렉트로 뽑고 합성하고 그 결과 보여드리고 대충 놀다가 마무리하죠. 자, 이번 주도 탈 거 없습니다. 탈 걸 한 이유는 다른 뭐 이유 없습니다. 그냥 탈 것이 전설이 네 개 부족하고 펫이 전설이 세 개 부족해서 탈 거 뽑는 겁니다. 갑니다. 어, 첫 판부터 좋은데? 첫 판부터 생전설 하나 넣어주는 겁니까? 가자. 어, 일단은 화면 넘어갔어. 빨갛게. 어, 빨갛게는 안 줄 거 알았어. 음. 고대라도 많이 나오면은 thank you입니다. 자, 첫 판부터 고대 한 장 바로 가져가고요. 두 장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자, 이 방 좋은 것 같아. 아니네. 잘못됐네. 예. 첫 장만 좋았네. 예, 코르크 당했네요. 자, 가봅시다. 자, 두 장. 두 장이 나와도 고대 이상만 나와준다면 thank you인데. 하하. 좋아. 세 장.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고대 한 장 확정이고, 빨간 거, 빨간 거, 빡은 아니네요. 오늘따라 이 흰색 사자. 오늘은 흰색, 아, 흰색 호랑이네. 어, 오늘따라 흰색, 어, 호랑이의 날이네. 얘만 자꾸 나오고 있네. 괜찮아. 두 장이라도 괜찮아. 나와주면 돼. 나와주면 돼. 아. 항상 이 안 나올 때는 이게 째려보는 새 한 마리가 앉아있네. 갑시다. 한 번만 더 뽑아보고. 오, 색깔 좋아, 색깔 좋아. 아, 좋아, 좋아. 이 방 역시 괜찮았던 방이야. 그렇지. 아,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음. 아, 빨간 거. 오늘 뭔가, 오, 빨간 불곰 나와줬고요. 두 장 주지. 이 방 나쁘지 않네. 아, 항상 칭찬을 한 후에는 이렇게 살짝 꺾네. 그지? 어, 좋아. 오늘 뭔가 줄 것 같아. 오! 생전설! 오! 없는 애 나왔어. 없는 애! 아니네. 있는 애 나왔네. 아, 새끼. 멀리서 볼 때는 문이 없어 보이, 가까이서 보니까 이게 까만색이었구나. 막 집비가. 아, 없는 애인 줄 알았네. 자, 일단은 전설 한 장 가져갑니다. 생으로다가. 아, 약속의 전설 한 장. 하지만 안타깝게도 있는 게 나와버려서 중복이 돼버렸다는. 그래도 생전설이 어디냐, 그죠? 예. 아, 뭔가 느낌이 좋더라니. 연속 두 장 주는 거 아니야? 는 아니고요. 어?
구르둥둥한 게 느낌이 좀 싸한데. 그래도 두 장 중에 고대 한 마리, 세 장 중에 고대를 한 마리, 아, 또 한 마리 주고요. 오늘 무슨 괜찮네. 나와주면 thank you야, 고대가. 왜냐면 고대 많이 나와주면 전설 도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아, 좋아. 오, 연속 두 장. 세 장 중에? 세 장 중에 연속 두 장? 설마. 설마 세 번 연속은 아니네. 힘이 쭉 빠져버리네. <laughs> 음, 아우, 힘이 쭉 빠져버렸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방 괜찮네. 아, 이 방 괜찮, 에이스 방이었네. 그죠? 아, 아! 째려보는데 두 마리 앉았는데. 아, 꼭 이러면 이상해지던데. 어, 째려보는 애가 너무 자주 나와. 오, 오, 오호. 오, 뭔가 연속으로 쫙 있는 것이 느낌이 좋았는데. 이미 뭐 전설 하나 나와준 거에서 오늘 뭐 뽑을 거면 다 뽑은 것 같지만 그래도 고대만 많이 나와주면은 예, 기분은 좋을 것 같네요. 나와라 라이브온. 하. 친구는 자꾸 아그, 어, 우리 아그짱 형님, 어, 신화, 신탈 나왔는데 니는 뭐하노 하면서 자꾸 놀려대는데, 어, 나는 고대 나오고 있대, 임마. 기다리라, 간다. 또르렁. 그렇죠! 오! 오! 없네. 이번엔 진짜 없는 애 나왔어. 오, 쉣! 오! 야, 연속 두 장. 야. 오, 오늘만 뽑기, 뽑기, 어? 탈 거 뽑기 느낌 있는데. 이 방 진짜 좋은데? 오! 제발! 연전탈? 연전설은 안 돼. 너무 큰 꿈을 꾸면 안 돼, 사람이. 땅이, 그죠? 예. 욕심내면 안 돼. 욕심내면 잘못되는 거지. 잘못됐네. <laughs> 아, 그래도 전설 두 개 가져갑니다. 개이득입니다. 아, 이제 몇 장 안 남았어요. 근데 이 방이 너무 좋아서 그냥 한 번 들어가서 안 나오고 계속 돌려버렸네. 이 방 느낌이 너무 좋았어. 아, 운영자님 그것도 간만에 또 오늘 오월 오일이라고, 에? 오월 오일이라고 또 우리 소식돼지, 어? 우리 소식 어른이, 어? 소식 어린이 또 선물 주려고 버튼을 또 살포시 눌러주셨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가자, 제발. 마지막에 전설 하나 더 가져가자. 아, 못 가져갔네. 아, 기운 다 빠졌붙네. 이 두 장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두 장, 두 장에서도, 아, 힘 다 빠졌나?
아직 합성이 남았습니다. 합성. 합성해서 좀 많이 뽑고 이러면은 진짜 최고긴 한데. 제발. 아! 자, 마지막 뽑기인 것 같아요. 그죠? 나와라. 나와라. 아, 끝까지 안 나왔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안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탈것 뽑기 서른 번. 이번 주, 어, 똥손 월요 뽑기, 아, 월요 똥손 뽑기. 예. 끝났고, 뽑기는 끝났고, 이제 합성 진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재물 들어가야 되니까, 아까 뽑아놓은 펫이랑 이런 거 다, 어, 다 합성하고 갈게요. 이건 안 봐도 되고. 봐도 되고. 아, 두 장밖에 안 나왔어. 이런 젠장. 계약이구만. 한 네다섯 장 나와줘야 되는데. 어, 이거 잘 나왔어. 에? 아, 잘 나왔어. 어차피 근데 뒷페이지도 있었기 때문에 몇 개 나온지 몰라. <clears throat> 자, 총 여섯 번이네, 여섯 번. 여기서 고대 하나만 나와주면은 또 전설 한번 도전이기 때문에 갑니다. 자, 일단 파란 관계. 일단 삼메롱이. 메롱메롱. 자, 동충, 동충하초 한 개. 예. 다음 거. 야, 깡통 로봇. 야, 고대 한 장을 안 준다고? 야, 얘는 뭐에 불러야 돼? 유니콘. 야, 고대 한 장 줘라. 와, 엄마. 왕눈이, 씨. 고대 한 장을 안 준다고? 와, 삼메롱. 야, 메롱으로 시작해서 메롱으로 마무리 때려버리네. 너무하네. 아, 아. 아, 오늘은 메롱의 날이네. 안 되겠어. 일단은 코스튬 한번 까주고. 근데 코스튬 이거 합성은 진짜 좀 허무하게 까져가지고. 그죠?
열다섯 분밖에 못해. 이렇게 많이 눌러도. 일단은 희귀 네 장 좋습니다. 아, 꽝입니다. 제발. 아, 끝까지 안 나와줬고요. 제발. 오케이. 오케이. 얘가 전설 딱 나와주면은, 얘가 전설 딱 나와주면은 다음 서른 개 모였을 때 전설 카드 받으면 돼. 음. 자, 또 킵해놓고. 드디어 막바지를 달려갑니다. 일단 오늘 무조건 이득 봤어요. 예. 만 이천 루비 사용해가지고 전설 두 마리 일단 챙겨갔으니까 무조건 어, 이득 받고, 거의 뭐 본전이라고 봐도 돼. 본전보다 더 벌긴 했지. 한 마리당 한 그 정도 보면 되니까. 거기서 이제 지금 합성하는 것들이 이제 뭐야? 혹시 뭐야? 놀래라. 나한테 왜 이래? 어, 뭐지? 뭐 살포시 넣어줬나? 뭐지? 오야, 오야. 오호! 아, 아, 연찬이 또, 씨, 어린이날이라고 살포시 놀랐네. 어? 아, 씨. 가져갈 거 더 가져가 뿌라 이러면서, 야, 저걸 다섯 개를 저렇게 넣어줬보네. 여섯 개였나? 자, 눌러봅니다. 제발. 자, 일단 화면 넘어갔기 때문에 한 개는 무조건 성공. 스키프! 아, 이런, 씨. 버튼을 누른 게 아니고 버튼을 껐네. <laughs> 씨. 아, 버튼 끄기 있나 없나? 자, 일단 화면 넘어갔고 한 개. 자, 자. 아, 또 한 개. 아, 이 많은 거 중에 이게 한 개밖에 안 된다고? 좋아. 또 한 개. 아, 총, 일단 많이 던져가지고 스물여덟 개였나? 그렇게 던져가지고 총 세 개 가져갔네요. 네 개. 네 개밖에 못 가져갔네. 그렇게 많았는데.
우리 호랑이, 어? 어? 쿠마 형제, 호랑이 말고 쿠마 형제 두 마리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전설 도전이니까 메인 이벤트, 아, 이거 하나 더 받아야 되는구나. 메인 이벤트 하기 전에 앞에 쌓아놨던 거 합시다. 얘가 합성이 아까 고대가 한 개 부족했기 때문에 여기 펫 뽑기 해가지고 고대 한 개 가져갈 수 있도록 할게요. 이거 첫 장이 나와야 돼. 음, 첫 장에 고대 한 개 바로 줄 거야. 안 주네. 한 번만 더 줘야 돼. 줘야 된다고. 한 장 나왔네. 이런 젠장. 줘라. 욕심이 과했나. 줘라 줘라. 줘라. 에헤이 참. 루비 다 쓰네 다 써. 줘라. 야이씨. 자, 합성 다시. 재물이니까. 그죠? 전설이 나왔으면 하는 기대감으로. 아, 제발. 아, 제발 고대. 제발. 안 돼. 아하하. 안 된다고. <laughs> 제발. 에헤이, 참네. 장난치네, 이거. 자꾸. 아, 이거 미치겠네, 진짜. 에헤이, 참나. 전설 한번 들이대기 힘드네. 아, 나 이거. 에? 고대 나와줄 때 됐다. 그렇지. 왔다, 왔다. 그렇지. 아, 왔다, 왔다. 음. 자, 이제 본, 어, 재물 날리고, 본 재물 쓱 밀어 넣어주고, 뭐야. 어. 본 재물 날리고, 이제, 어, 메인, 어, 어, 메인 합성 할 거. 근데 어차피 탈 거 다 뽑아버려서 이미, 그죠? 자, 전설 뽑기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라잉. 첫 번째, 펜 합성 갑니다. 하나, 누르면 바로 결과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좀 허무해. 기존에 이제 고대, 그러니까는 파란색 합쳐가지고 고대 뽑는 게 오히려 더 재밌어. 왜? 물량이 많아가지고. 근데 전설 합성은 그냥 한번 누르면 끝나. 띡 하고 끝나기 때문에, 잘, 잘 지켜보시고 금방 끝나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셋.
맞죠? 금방 끝나죠? 짜증나네. <laughs> 자, 이제 코스튬, 코스튬. <clears throat> 자, 잘 봐야 돼요. 금방 끝나니까. 하나, 둘, 셋. 자, 일단 카드 넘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전설! 나와라! 나와라! 여기서 얘는 결정돼요. 제발! 나와라! 뽀싱! 드디어! 아, 또 전설 카드. 황금주화 서른 개 모으면 전설 카드 코스튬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튬을 받으면은, 어, 보유 효과가 또 한 개가 늘죠. 여덟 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명중 그리고 스킬 위력 증가가 삼 퍼센트 더 플러스 된다는 점, 조금 더 강해지겠네요. 조금 더 잘 때릴 수 있겠네. 몬스터. 사람은 안 박혀. 예. 조금 더 몬스터를 잘 때릴 수 있다. 예, 거기까지. 서른 개 모으려면 한 십일 일이 더 남았거든요. 이번 달 말쯤, 아니다, 중순쯤 돼야, 어, 조금 더 정확하게 때릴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의 메인 컨텐츠. 자, 메인 컨텐츠 준비는 완료됐고요. 자, 바로 전설. 뭐야, 이거 왜 한 개 더 늘었냐? 뭐지? 엄마? 그걸 또 성공하네, 그 와중에? 아까 없었잖아. 느낌이 싸합니다. 자, 세 번의 합성 실패해도 한 번 더 도전 가능. 네. 가봅니다. 하나, 둘, 제발. 전탈 비어있는 거 배워주, 아, 좀 비어있는 거 좀 채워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가자! 진짜 운 좋게 여기 전탈 두 마리나 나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가자, 제발! 빨갛게! 빨간, 아. 오늘따라 호랑이 왜 이렇게 나오는데? 자, 남자는 좌, 맞죠? 네. 입니다. 일단 여기서 제일 왼쪽을 눌렀고 다음 것도 왼쪽 누르는 거지 뭐. 입니다. 제발. 전설. 전설, 전설 나오면 좋겠다. 제발. 어, 제발 어린이날 특집으로. 빨간 거! 그렇지! 아, 없는 건 아니고 일단. 합성 한 마리 성공. 자, 운명의 세 번째. 제발 얘가 전설 나와주면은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제발 전설. 가자! 빨갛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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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아직 한 번 남았어. 아직 한 번.
남았습니다. 가자. 후, 제발. 전설. 하나, 둘, 제발. 하나. 누르면 결과 바로 한 장이라 가지고. 둘, 제발. 가자! 아! <laughs> 망했어! 도감은 채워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 예, 다음 주를 또 기약하면서 다음 주에는 또 똑같이 전설을, 아, 전설이 아니라 탈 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또 중복 세 마리예요. 음, 중복이 또 세 마리라 이 세 마리 모아, 세 마리 있으니까 한 마리 더 전탈 나오게 되면은 신화 도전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거 채워가지고 다음 주에 신화 도전하게 되면은 세 번째 도전인데 진짜 이번만큼은 좀 성공을 해주, 어, 성공을 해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요렇게 만족하고 오늘 또 총 전설 세 마리, 어, 전설 탈 거 세 마리 가져갔다는 거, 그리고 도감이 또 이렇게, 예, 도감이 또 이렇게 많이 채워졌다는 거. 이건 얘가 왜 메뉴에 있어? 이렇게 많이 채워졌다는 거 덕분에 또 투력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다들, 어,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빠잉!